오늘도 은혜와 소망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2장 26절 말씀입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야고보서는 이 참된 믿음은 이 말로만 믿는다, 이 말로만 해서 그쳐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이 믿음은 바로 구체적인 행함, 이 구체적인 열매로 이어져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자, 14절 말씀인데 우리 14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보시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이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뭐라고 말하느냐? 헛되다라고 말해요. 우리가 흔히 이런 말을 하죠. 야, 말로만 하냐? 이런 식의 말을 합니다. 말로만 하냐? 이렇게 말을 하죠. 이 아무런 행동 없이 이 말로만, 입으로만 다 하려고 하는 사람을 갖다가 이 얄밉다라고 해서 하는 말입니다. 이거가 똑같아요. 믿음이 있다고 믿는다고 말만 하고 행동으로 그 믿음이 전혀 드러나지 않는다면 아무런 유익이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자세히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사람의 경우에 믿음이 있는데 행함이 없다, 이게 아니라 스스로 믿음이 있다고 말할 뿐이지 실제로는 아무런 행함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 아무런 유익도 없고 그 자체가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 행함으로 드러나지 않으면, 행함이란 열매가 드러나지 않으면 이 자신이 믿음이 있다라고 말로 아무리 주장할지라도 진짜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니란 뜻이에요. 믿음과 행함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이어져 있고 붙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믿음이 있으면 결과물이 당연하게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결과물이 없다면 말로만 믿는다고 스스로 말했을지 몰라도 실제로는 믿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야고보는 이렇게 예를 들어 말하는데 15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자, 이 어려움 당하는 사람에게 힘내라, 잘 챙겨 먹어라, 잘 입고 다녀라, 이렇게 말하더라도요, 아니 먹을 거 없고 입을 거 없는데 말만 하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이러한 뜻입니다. 그 사람에게 위로와 격려는 요즘 말로 말만 하는 건요, 영혼 없는 말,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런 그냥 해야 되니까 하는 말이지 그 안에 전혀 진심이나 사랑이 담겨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당장 먹을 것이 없는 사람에게 힘들 때 잘 챙겨 뭐라고 말만 한다면 뭐 약 올리는 것밖에 더 있어요. 쌀이라도 갖다 주던지 손에 뭐라도 좀 쥐어주면서 그런 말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입을 것도 주며 힘들지만 잘 챙겨 먹으라고 말해야 하는 겁니다. 이 믿음과 행함은 서로 대치되고 싸우는 상황이 아니에요. 야고보가 말하는 것은 이 말뿐인 것과 행동하는 신앙의 대비예요. 이 말뿐인 것은 이 믿음이 아니고 이 빈말에 불과한 거죠. 이 빈말은 그 자체로 생명력이 없는 이 죽은 말입니다. 이 행함과 믿음의 비교가 아니라 완전히 잘못된 믿음, 이 처음부터 없었던 믿음과 올바른 믿음, 이 참 믿음에 대한 비교예요. 야고보에 따르게 되면 이 참된 믿음을 가졌다면 이 반드시 그 믿음이 행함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지 못하면 처음부터 잘못된 것, 아예 믿음이 없는 겁니다. 자, 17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자, 우리는 야고보의 이 말씀을 주목해 봐야 됩니다. 요즘 교회에서도 이 말뿐인 신앙인들이 많이 있는 게 보입니다. 말로는 못할 게 없고 말로는 체험하지 못한 은혜가 없다고들 말해요. 근데 문제는 말이죠, 그렇게 많은 것을 체험하고 은혜를 받았다고 말을 하는데 그 은혜와 체험이 삶에서 전혀 드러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야고보에 의하면 그런 사람은 원래부터 믿음이 없었던 사람에 불과해요. 며칠 전에 이제 친구와 이제 얘기를 하는데, 친구 목사네 교회에서 교회에 좀 이제 분란을 일으키는 분이 계셔서 참 여러 사람 어려워하고서 힘들어하고 있는데 그분이 입에 달고 사는 이 말이 있답니다. 내가 은혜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된다, 은혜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 말하면서 교회에서 각종 분란과 사람들과의 반목과 너무나도 불편하게 만드는 일을 계속 반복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게 은혜 받은 거니겠냐라고 하는데 저도 동의합니다. 그건 은혜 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은혜 받았다라고 자기 말로 그냥 주장할 뿐이지 실은 악령에 씌었던지 아니면은 이 교회를 깨는 악한 영이 들어왔던지 간에 그거는 절대로 은혜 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원래 은혜 받은 사람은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어야 되고, 은혜 받은 사람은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돼야 되고, 은혜 받은 사람은 그가 지나간 자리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야고보에 의하면요, 그러한 말로만 하는 사람은 원래부터 믿음이 없었던 사람에 불과한 겁니다. 이 믿음이 원래 없고 믿는 척만, 이 믿음이 있는 척만 하고 살아가는 사람에 불과했다는 거예요. 자, 이 사람을 가리켜서 껍데기만 있는, 어떻게 보게 되면 유사신앙인, 신앙인인 척하는 사람, 이렇게밖에 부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 당시 이 초대교회에 이러한 사람이 많았다는 거죠. 이 말뿐인 그리스도인들, 야고보는 이들에게 일침을 가합니다. 행함이 없는 너희 믿음은 가짜니 믿음 있는 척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자, 우리나라 교회는 과거부터 지속적으로 강조했던 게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강조하는 거, 이건 저도 동의합니다. 중요한 일이에요. 아니, 믿어야 뭐가 시작되죠, 그죠? 뭘 믿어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그 다음에 복을 받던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그 다음에 우리 삶이 송두리째 변화하던지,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안타까운 건 말이죠. 믿게 만드는 것. 이 신앙의 시작에는 참 관심이 많고 투자도 많이 하고 사람들 전도도 많이 하고 했는데, 참 믿는 건 좋다 이거예요. 중요한 건 믿게 만들었으면 그 이후의 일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아야 되는데, 믿고 믿음에 대해서 성장하고 자라고 신앙인으로서의 기둥과 같은 역할을 감당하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거기에는 큰 관심이 없었다는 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믿음은 여러분 믿고 나서 그 자리에 머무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계속적으로 자라고 성장해야 되는 겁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믿고 나서 성장하지 못하고 그냥 그 자리에 있게 되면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퇴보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악한 죄가 여러분을 계속해서 끌어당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팽팽하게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나를 당기는 죄보다 더 전진할 수 있어야지만, 그래야지만 더 신앙이 전진하고 항상 새롭게 더 많은 복을 받아 누리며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내가 전진하지 못하고 그냥 가만히 있게 되면 오히려 나를 끌어당기는 죄에 의해서 받은 은혜 다 까먹으면서 오히려 더 은혜 떨어지고 계속해서 더 뒤로 뒷걸음질 치는 모습밖에 되지 않아요. 내가 오늘 하루 더 기도하고 오늘 하루 더 영적으로 살려고 하고 하나님 붙잡고 살려고 해야 그나마 끌려가지 않고 죄에 끌려가지 않고 지금 있는 자리라도 지키면서 한 걸음이라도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기도하면서 경계해야 될 게 뭐냐? 퇴보하지 않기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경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도 한 걸음 더, 오늘 하루도 한 걸음 더. 사실 이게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도하실 때 앞길 크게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안 그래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바로 앞에 있는 계단 하나 보여주세요.
그거 밟고, 아니 뭐 두 계단 세 계단 위에 봐봤자 뭐예요. 올라가지도 못하는데. 지금 내가 당장 밟아야 되는 한 걸음 한 걸음 보여주시면 인도하신 대로 그거 충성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밟으면서 매일매일 전진하면 돼요. 그러면 언제 순간 돌아보게 되면 다 올라와 있어요. 여러분 인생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게 믿음의 길이에요. 하나님 째째하게 한 걸음만 보여주셔가지고 내가 치사해서 안 가요. 세상에 이렇게 미련한 사람이 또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오늘도 한 걸음 보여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전진하시길 축복합니다. 믿음은 그리고 또 뭘 해야 되느냐? 지속적으로 열매를 맺어야지요. 교회가 믿음만 강조하여 믿음의 대가만 치중한다면 교회는 본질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믿음 자체도 믿는다는 개인 주장에서 끝나버리고 마는 거예요. 내가 믿는다고 이야기하지만 주님이 인정을 안 해버리면 끝 아니겠습니까? 주님한테 인정받아야지. 주님은 오늘 말씀에서 이웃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단순히 그냥 불쌍한 사람 도와줘라 이 뜻이 아니에요. 믿는 사람은 그 믿음으로 인해서 삶과 행동에서 열매가 드러나야 되는데 그 열매가 사랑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예로서 그걸 들은 겁니다. 그 사랑은 바로 어려운 이웃에게도 향해야 되고 가족에게도 향해야 되고 내 삶의 변화된 모습으로도 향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는 이 소외당하고 어려운 사람에 대해 사랑 베풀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한마디로 이 말을 이렇게 바꿔볼 수가 있습니다. 이 땅 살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라 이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떻습니까? 믿음이 있다고 말씀할 수 있으세요? 여러분 믿음이 있으십니까? 겁먹지 마시고 믿음이 있다고 대답하셔야지요. 여러분 믿음이 있으시죠? 네, 믿음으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이 말로만 있다고 말할 게 아니라 여러분 삶 속에 그 믿음이 드러나기를, 또 주님께 인정받는 믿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참된 믿음, 열매 맺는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죽은 믿음, 가짜 믿음이라 인정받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믿음, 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요, 주님께서 원하시는 열매 맺을 수 있고 또 하루하루 전진하면서 주님이 약속하신 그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릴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기도하시면서 주님, 오늘도 한 계단 올라서기를 원합니다. 보여주시고 인도하시는 그 계단, 오늘의 계단 올라설 수 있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영적으로 한 계단 더 전진하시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그 전진하는 열매 맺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가 가짜 믿음, 이 말로만 하는 믿음이 아니라 참된 열매 맺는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을 살면서 믿는 사람으로서 그에 맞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시고, 서로 사랑 베푸는 사람, 주님의 뜻을 행하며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에게 주어진 주님의 그 인도하심 따라서 영적인 한 계단 올라서게 허락하여 주옵시고, 또 그로 인하여서 오늘도 성장하고 자라며 주님 앞으로도 가까이 다가가고, 또 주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시며 복 주시라 인도하시는 그 길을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중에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의 심령 붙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믿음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거룩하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